가자. 왠지 무섭다 이거. 지금 딱 비행 경로를 봤을 때 거의 북행급으로 내릴 것 같은데 사람들. 가자, 가자. 하나, 둘, 사. 한 명 오네. 가네. 뭐야, 한 명 있네. 두 명 있네. <laughs> 둘 다 죽었어, 씨. <laughs> 둘 다 죽음. 옆에 지금 사람 있는 것 같아요, 근데. 옆집에. 여기가 아니지. 옆에 있을 줄 알았어, 나는. 방금 진짜 들어온 건지 나온 건지 제대로 못 봤네. 들어왔구나. 나갔네, 밖으로. Yes! 누구인가? 누가 나에게 드라구노프를 쏘았어? 숨 참고 훅! 야! 아, 살았다. 솔직히 좀 붙어가지고 섬광 막 던지고 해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, 저거. 맛있죠? 맛있다. 야, 먹을 게 없냐? 너 왜 이렇게 너 영양가가 없니, 너는? 응, 맛없어. 너 하나 이거 먹어줄게. 아, 너 이건 있네. 감사연. 아니다. 야, 내가 다 써줄게, 니거 총. 갑자기 마음이 변했어. 원래 남자의 마음은 그런 거야. 잠시만. 나 대탄. 나 대탄 좀. 없어도 돼. 괜찮아. 오, 차 있다. 차 있다. 차 있다. 아주 좋죠? 아주 좋소.
혹시? 네, 이럴 줄 알았어. 네. <laughs> 나쁜 진짜. 아니 이게 그렇게 단차진 게 아닌데 애가 너무 저쪽 바깥쪽으로 끼울어져 있어, 차가. 이것도 터트려놨네? 바퀴 다 터트렸겠지 이거는? 살려놨네? 은근 빠르거든요 이거. 후륜차는 솔직히 뒷바퀴 하나만 있어도 100km 넘잖아. 개빠름. 근데 다시아 바퀴 두 개, 아니 앞바퀴 하나만 없어도 걔는 조금 힘들어지. 차 있다. 설마? 와, 미친놈들 아니야. 정신병자. 애들 이상해. 무서워. 선생님? 왜? <laughs> 선생님 왜 그러셨어요? 이 선생님 이상해. 이래서 차 내릴 때 내리는 방향을 잘 보고 내려야 됩니다, 여러분. 아, 안락하다. 어잉? 저 선생님 어디 가는 거지? 1번 가나? 아니 저기 서는데? 서는데 저기? 몇 미터야 저거? 200m요. 올라오시려고요? 선생님?
쭈빼기.
진짜요? 아니 이 형 뭐야? 애들 이상해 오늘. 애들 다 뭔가 나사 하나씩 빠져있는 것 같아요. 무서워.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. 정신 차려. 집인가? 와, 씨, 여기 저쪽 자기장 되게 과학이다 진짜. 저쪽 자기장 되게 잘 떠요. 대회 때도 여기 막 뜨던데 이쪽. 이번에 세계대회 할 때 너무 뜨는 데만 떠 보면, 대회 보면 자기장이. 우리 게임할 때도 그렇고 그 바다 자기장 이런 것까지 원하진 않지만 좀 다양하게 될 필요가 있다. 넌 뒤졌다 이제 너는. 얘인데?
안돼 임마! 왜 뺏어먹으려고 그래? 저 형, 와, 막 14 들고 내 거 뺏어먹으려고 하네? 개 못됐네 저거. 어딨냐? 어디 사냐? 저기 있죠? 여기 있어요. 야, 봤음. 보이죠? 저거 조금 조금씩. 하들짝! 뭐. 쟨 거리 못 쟀죠 지금? 모르겠죠? 뭐. <laughs> 뭐! 해보든가. 또 나오려고? 머리 날라갔죠? 뜨겁죠 이제? 개조졌죠 쟤? 너 이제 한 방이야. 왜 머리 갖고 다니냐? 그럴 리 없겠지만 당연히. 한 번 더 내밀어보지? 왜? 자신 없나? 맛있죠? 그러니까 왜 날 왜 건드려? 뭐야 이거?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봤죠 방금? 형 미안. 형 머리 없는데 이제 또? 탈모 전문. 와우. 인이죠? 나머지 두 명 어디 갔어? 딱 어디 갔고 나머지 한 어디 갔지? 다 집안에 쏘는 거 있지 이건? 왜 총소리가 두 명밖에 안 들려? 어, 누 기절했다.
저 뭐야 쟤? 나 안 나갈 건데 그러면? 뭐야 쟤? 뭐 하세요? <laughs> 뭐 하는 건가 했더니 피 빨고 있었구나. 아, 시시해. <laughs> 마지막 너무 시시하게 이겼어.